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으며 그들은 다가오는 것에 대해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놀라운 융합이 형성되고 있다. 여러 예언자, 신비주의자, 그리고 천상의 징조를 해석하는 자들이 모두 동일한 어두운 지평선을 가리키기 시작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마치 우주 자체가 경고의 교향곡을 지휘하는 듯하며 그 각각의 음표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긴박함으로 울려 퍼진다. 하늘은 언어를 초월한 메시지를 말하고 있고 그 암호를 해독할 수 있는 이들은 지금 매우 특별하면서도 공포스러운 무언가를 목격하고 있다. 서울 한복판, 유리와 강철로 만들어진 현대적인 마천루들이 겨울의 회색 하늘을 배경으로 솟아있는 그곳에서 뚜렷하게 느껴지는 불안의 기류가 분주한 거리 전체를 감싸고 있다. 전통과 급격한 기술 발전 사이에 갈라진 나라의 중심에 선 인물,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단순한 정치적 위기를 넘어서 예언적인 폭풍의 중심에 서 있다. 그의 위치는 단순한 행정적 책임을 넘어서 상징적으로도 매우 중대한 의미를 가지며 이는 서로 화해할 수 없어 보이는 두 세계 사이에 아슬아슬한 경계 위를 걷고 있는 한 나라 전체를 대표하는 존재로서의 역할을 의미한다. 침략, 전쟁, 혁명을 견디며 살아남은 수천 년 된 지혜의 수호자들인 한국의 무당들은 최근 하나의 특정한 날짜를 중심으로 집요하게 나타나는 불길한 비전을 보고하기 시작했다. 이 비전들은 우연히 한두 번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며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한반도의 모든 영적 감응자들을 연결하는 영적 네트워크를 통해 이러한 계시를 조율하고 있는 듯하다. 지리산에 숨겨진 산사, 강남의 조용한 도시 사당, 그리고 시간이 멈춘 듯한 시골 마을들까지 동일한 메시지가 두려울 정도로 선명하게 메아리치고 있다. 무당이라 불리는 한국의 샤머니즘 전통은 국가적 위기 시기에 대한 예언에서 놀라운 정확성을 보여왔다. 한국전쟁 당시에는 병력의 움직임과 정치적 변화가 한반도의 운명을 바꾸기 몇 주 전부터 이를 예견했으며 1980년대의 민주화 운동 시기에는 사건뿐 아니라 그 주역들과 장기적인 결과까지 예지한 바 있다. 이제 이 전통이 또다시 움직이고 있으며 이번에는 그 예언의 규모와 영향력이 한국이 겪어온 그 어떤 격동의 역사보다도 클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 가장 흥미로운 현상은 이 예언들이 전혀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 사이에서 집단적인 꿈과 공유된 신비 체험을 통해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점이다. 부산의 상인들은 초자연적인 폭풍이 한반도를 휩쓰는 똑같은 악몽을 꾼다고 보고하고 있으며 대구의 학생들은 피처럼 붉은 달 아래에서 불가능한 선택을 강요받는 외로운 지도자의 환영을 본다고 말한다. 인천의 은퇴 교사들은 자신이 알지 못할 오래된 방언으로 조상들의 목소리가 경고를 속삭이는 반복적인 꿈을 꾸며 그 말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선명하게 영혼 깊숙이 파고든다고 증언하고 있다.
영적 해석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현대 천문학 역시 가장 강경한 회의론자들조차 무시할 수 없는 불길한 배경을 제공한다. 현재의 행성 정렬, 이례적인 태양 활동, 그리고 지구 자기장의 변화가 수십 년간 관측되지 않았던 대기 조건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다. 한국의 기상학자들은 기존의 기상 모델로는 설명할 수 없는 구름 형성 패턴과 강력한 무당들의 비전과 시간적으로 일치하는 기압 변화 등을 기록하고 있다. 이러한 사건들에 대한 정부의 침묵은 남한이 세계에서 가장 상호 연결되고 소통이 빠른 사회 중 하나라는 점을 고려할 때 더욱 의미심장하다. 메시징 앱과 소셜미디어를 통해 뉴스가 실시간으로 확산되는 이 사회에서 정부가 이러한 현상에 대해 인정하지도 언급하지도 않는다는 점은 정보의 공백을 만들어내며 이는 오히려 대중의 불안과 추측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이 침묵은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의도적이고 능동적인 선택처럼 보이며 마치 예언적 내러티브를 공적으로 인정하거나 정면으로 대응하지 않기로 한 결정이 있는 듯하다. 이러한 예언적 맥락 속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거의 신화적인 존재로 부상하고 있다. 그의 최근 결정 대중연설 중의 멈춤, 심지어 공식 회의 중의 몸짓 하나하나까지도 관찰자들에 의해 영적 해석의 렌즈를 통해 분석되고 있다. 이는 단순한 망상이 아니라 국가의 정치적 사회적 분위기를 지배하는 점점 고조되는 긴장을 설명하려는 절박한 시도이며 대중은 단서라도 찾기 위해 그의 모든 공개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 것이다. 그의 공개 등장은 이제 단순한 정치적 행위가 아니라 말 한마디 침묵 하나하나가 더 큰 우주적 퍼즐의 조각처럼 여겨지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고 있다. 한국의 예언 전통은 항상 국가의 지도자를 단순한 정치적 행정가가 아닌 한 민족의 집단적 운명이 드러나는 통로로 여겨왔다. 이 관점은 유교와 고대 샤머니즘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으며 통치자를 영적 세계와 물질 세계 사이의 중재자로 간주한다. 그는 국가의 번영 또는 몰락을 결정짓는 눈에 보이는 힘과 보이지 않는 힘 사이의 균형을 유지할 책임이 있다. 이 균형이 위협받을 때 그 징후는 먼저 영적 차원에서 나타나며 이후 물리적 현실로 구현된다. 현대 그레고리력과 병행하여 여전히 관찰되는 한국의 음력은 이 예언적 서사에 또 하나의 복잡한 층위를 더한다. 특정 날짜들은 한국의 영적 전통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며 이때는 산자의 세계와 영혼의 영역 사이의 장벽이 더 투과성 있게 되는 것으로 여겨진다. 이러한 시기는 단지 달의 위상뿐만 아니라 특정 별자리의 위치와 지구 자연순환 주기를 함께 고려한 고대의 계산법을 통해 산출되며 영적 취약성과 기회의 시기로 간주된다. 그 운명적인 날짜는 수평선 너머 조용한 폭풍처럼 다가오고 있으며 현실에 흐르는 숨겨진 흐름에 민감한 이라면 누구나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 한국의 가장 숙련된 무당들은 한 세대 이상 목격되지 않았던 강도와 지속성을 지닌 깊은 트랜스 상태에 돌입하고 있으며 영적 세계와의 연결이 극도로 강화되고 있다. 수세기 동안 향 냄새가 스며든 성산의 외딴 사찰들에서 조상신들의 수호자들은 그들의 구전 전통에도 기록되지 않은 차원을 초월한 비전을 보고하고 있다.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현상은 이들 비전 사이의 초자연적인 동기화이다. 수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서로 교류조차 없던 무당들이 놀라운 정확도로 동일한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다. 그들 모두는 권력의 텅 빈 복도를 홀로 걸으며 과거의 결정들이 먼 천둥처럼 메아리치는 가운데 한 인물이 불가능한 선택과 마주한 모습을 본다고 말한다. 이 선택은 단지 그 개인의 운명만이 아니라 한 나라 전체의 미래를 결정짓는 우주적 갈림길로 나타난다. 이 비전들은 고대 한국 신화에서 깊은 의미를 지닌 특정한 상징들로 수렴되고 있다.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이미지 중 하나는 지하 깊숙한 곳에서 깨어나는 잠든 용의 모습이다. 이 용은 수천 년 만에 처음으로 눈을 뜨며 그 비늘은 마치 녹은 금속처럼 빛나고 있다. 이 용은 파괴의 존재가 아니라 근본적인 변화를 이끄는 존재로 여겨지며 그의 신성한 숨결은 닿는 모든 것을 정화하고 새롭게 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 이는 겉보기엔 안정된 시기 동안 잠들어 있던 원초적 힘들의 각성을 상징한다. 한국의 예언 전통은 항상 특정한 지도자들이 인류의 보편적인 이해를 초월하는 우주적 책임의 무게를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이는 준비가 되었기 때문에 그들의 개인적 자질과는 무관하게 운명에 의해 선택된다고 가르쳐왔다. 윤석열 대통령은 그의 의도나 정치적 계획과는 관계없이 지금 이 전형적 역할에 놓이게 되었으며 이는 그 자신은 물론 가장 가까운 참모진조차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전개되고 있다. 이러한 영적 계시와 함께 나타나는 물리적 징후들은 이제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방식으로 현실에 나타나고 있다. 한국의 기상학자들은 반나절 이상 완벽한 기하학적 형태를 유지하는 이례적인 구름들을 관측했으며 이는 대기 역학의 기존 이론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다. 또한 천문대들은 한국 전통 점성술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닌 일부 별들의 밝기가 설명되지 않는 방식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보고하고 있다. 마치 우주 자체가 지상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에 반응하고 있는 듯하다. 더 놀라운 점은 이 현상들이 한반도에 국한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마치 보이지 않는 파동처럼 한반도에서 시작되어 주변 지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민감한 과학 장비들을 통해 감지 가능한 방식으로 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일본의 지진계는 기존의 어떤 지질 활동과도 일치하지 않는 리듬성 미세 진동을 기록하고 있으며 중국의 기상 관측소는 무당들의 비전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점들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기압 변화 패턴을 탐지했다.
예언된 그날의 새벽, 겨울 햇살이 서울을 덮은 짙은 구름층을 뚫고 들어오려 애쓰던 순간 한국 수도의 지하 깊은 곳에서 어떤 비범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다. 수백만 명의 삶을 매일같이 연결하는 생명선과도 같은 지하철 시스템이 설명할 수 없는 기술적 결함을 겪기 시작했으며 그 오류는 특정한 지리적 패턴을 따르고 있었다. 이 보이지 않는 경로는 놀랍게도 가장 강력한 무당들이 국가의 보호를 위해 의식을 진행하고 있는 장소들을 정확히 연결하고 있었다. 유지보수를 맡은 기술자들은 경외와 공포가 뒤섞인 감정으로 전자장비들이 고장나는 순서가 바로 그 시각 서울 전역의 사찰에서 울려 퍼지는 고대제의 음악의 리듬과 완벽히 일치함을 발견했다. 그날 새벽 윤석열 대통령은 평소 사용하는 알람 소리에 의해 깨어난 것이 아니었다. 대신 궁 안의 공기 밀도가 변화한 듯한 압도적인 물리적 감각에 의해 깨어났다. 보이지 않는 전류가 대기 속을 가득 메우고 있는 듯한 느낌은 그의 온몸에 소름을 돋게 하고 피부를 찌르는 듯한 전율을 일으켰으며 이는 거의 참기 어려운 수준이었다. 그는 개인 침실의 창가로 다가가 밖을 내다보았고 그 순간 그는 두려움이 아닌 깊고 즉각적인 직관으로 자신의 삶과 조국의 역사가 이제 되돌릴 수 없는 전환점에 다다랐음을 본능적으로 깨달았다. 서울을 둘러싼 성스러운 산들은 유기적인 리듬으로 고동치는 빛나는 안개에 감싸여 있었다. 이 빛은 인공 조명도 아니었고 알려진 대기 현상으로 설명할 수도 없었다. 그것은 땅속 깊은 곳에서 솟아오르는 듯했고 황금빛 소용돌이로 하늘을 향해 퍼지며 낮게 깔린 구름들과 얽히며 고대 사찰의 석비에 새겨진 문양을 연상시키는 패턴을 형성했다. 위성 카메라는 이 장면을 포착하여 전 세계 감시센터에 전송했고 이를 본 과학자들과 군사 분석가들은 기존의 모든 자연현상 범주를 넘어서는 이 광경에 경악을 금치 못했다. 동시에 서울의 병원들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수년 심지어 수십 년 동안 식물인간 상태로 누워있던 환자들이 파동적으로 일제히 의식을 되찾기 시작한 것이다. 이들은 모두 고대 한국어로 동일한 문장을 속삭이고 있었으며 그것은 대략 산의 무게를 지닌 자에게 최후의 선택의 순간이 도래했다는 의미였다. 처음엔 회의적이었던 의료진들은 곧 경악했다. 왜냐하면 이들 환자들은 의식이 없던 동안 알 수 없었을 최근의 정치적 사건들에 대해 구체적인 지식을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는 그 어떤 전통적인 설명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다. 현대 기술 한국인의 삶에서 중심적인 위치를 차지하는 그 기술이 점점 의도된 것처럼 보이는 방식으로 오작동하기 시작했다. 한반도 전역의 스마트폰들이 새벽 3시에 일제히 울리기 시작했는데 그것은 전화나 메시지가 아닌 사용자 누구도 설정한 적 없는 낯선 음조였다. 통신 기술자들은 이 신호의 발신지를 추적하려 했지만 그 출처를 확인할 수 없었다. 음향 전문가들이 이 소리를 분석한 결과 그것은 정확히 한국 무속에서 전통적으로 산자의 세계와 조상의 영혼 세계 간의 소통과 연결된 진동수와 일치하는 것으로 밝혀졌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의 국립공원에 보존된 야생자연의 반응이었다. 평소 인간을 피하던 동물들이 갑자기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다. 일부 동물들은 레인저 초소나 탐방객 센터에 다가가 마치 긴급한 메시지를 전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며, 보통은 단독 행동을 하는 시베리아 호랑이들이 무리를 이루어 모이는 장면이 관찰되었다. 야생동물 전문가들은 이 호랑이들의 울음소리가 기존의 어떤 행동 패턴이나 소리와도 맞지 않는다고 평가했다. 철새들 역시 수백 년 동안 유지된 이주 경로를 벗어나 한반도로 몰려들기 시작했으며, 그 비행 궤적은 하늘의 변화와 쇄신을 뜻하는 전통 한민족의 상징들을 형상화하는 기하학적 형태를 이루었다. 정부의 가장 내밀한 회의실 안에서는 단지 눈에 보이는 현상들 때문만이 아니라 정보기관들이 수집한 기밀 보고서들로 인해 긴급 회의가 소집되고 있었다. 이 보고서들은 세계 여러 나라의 지도자들 또한 한국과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꿈과 환영을 경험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다. 우방국 외교관들은 비밀 채널을 통해 자국의 지도자들이 아침에 깨어나 지금 한반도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반드시 주목해야 한다는 강한 충동을 느꼈다는 사실을 공유했으며, 그 이유는 분명히 설명되지 않지만 직관적으로 확신에 가까웠다고 전했다. 서울 시민들은 처음에는 이상현상 속에서도 평소의 일상을 유지하려 했지만 점점 그것이 불가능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사람들은 이유 없이 특정 장소들로 이끌리는 듯한 자기장을 느끼기 시작했으며, 특히 역사적 영적 의미가 깊은 지역들에 그 현상이 집중되었다. 경복궁에는 어떤 시위나 축제도 없이 자발적으로 모여든 군중들이 침묵 속에서 깊은 명상에 잠긴 채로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마치 그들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분위기였다. 그것은 어떤 계시 혹은 선언이 곧 내려올 것이라는 직감적인 확신 때문이었다. 보통은 소란스럽고 혼란스러운 공간인 소셜미디어에서도 전에 없던 동기화 현상이 감지되기 시작했다. 수백만 명의 사용자들이 동시에 국가의 미래에 관한 꿈과 직관을 게시하며 마치 하나의 거대한 집단 의식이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흐르는 듯한 장면이 연출되었다. 공유된 예지의 강은 알고리즘을 따라 유기적으로 움직였으며 온라인 행동 패턴을 분석하기 위해 설계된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들은 기존의 어떤 통계 모델로도 설명할 수 없는 결과들을 출력하기 시작했다. 그 시스템을 만든 프로그래머들조차 이것은 불가능한 데이터라고 표현했다. 마침내 먹구름으로 뒤덮였던 한반도 위로 여명이 떠오르자 그것은 비범한 현상의 끝이 아니라 오히려 더욱 깊고 영속적인 차원으로의 변환을 의미했다. 개별적으로 나타났던 초자연적 현상들은 이제 하나의 새로운 현실로 진화했고 물질계와 영계 사이의 경계는 영구히 더 투과성 있는 상태로 변화된 듯했다. 한국은 이 변혁의 밤을 거쳐 단순히 기적을 목격한 나라가 아니라 인간 존재의 본질 자체가 새롭게 정의된 땅으로 새롭게 떠올랐다. 이 변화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는 데에는 앞으로 수세대에 걸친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그 아침 윤석열 대통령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그는 더 이상 기존의 정치적 인물로 인식되지 않았다. 그의 눈은 정부 브리핑이나 전문가의 분석으로는 얻을 수 없는 지식의 닿은 깊이를 반영하고 있었으며 그는 전혀 설명하지 않아도 모든 것을 이해한 자처럼 보였다. 국민을 향해 한 그의 연설은 전통적인 의미에서 웅변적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듣는 이들의 영혼 깊숙이 파고들었다. 그 말들은 마치 국민 개개인을 조상의 영적 유산과 연결짓는 고대의 지혜의 원천에서 흘러나온 것처럼 느껴졌다. 그는 전날 밤 일어난 일들을 설명할 필요조차 없었다. 왜냐하면 국민들 각자가 본능적으로 무언가 근본적인 것이 영원히 변해버렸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다. 이 변혁의 여파는 전통적인 인과관계의 범주조차 넘어서는 방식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병원들에서는 기존 의학으로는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환자들이 설명할 수 없는 속도로 회복되고 있다고 보고했다. 이는 고립된 기적이 아니라 명백한 체계적 현상이었으며 인체의 자연치유 메커니즘 자체가 변화된 것처럼 보였다. 마치 예언의 밤을 거치며 생명 에너지 그 자체가 강화되었고 그것이 모든 존재의 회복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듯한 모습이었다. 한국 농업은 과학자들을 매혹적인 혼란 속에 빠뜨리는 현상들을 경험하기 시작했다. 그날 아침 심어진 씨앗들이 며칠이 아닌 몇 시간 만에 발아했고 자라난 작물들은 과거의 전체 수확량을 파괴하던 병해충에도 저항력을 보였다. 한반도의 토양은 기존의 화학적 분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새로운 영양 특성을 지니게 된 듯했으며 마치 대지 자체가 과학적 이해를 초월하는 어떤 힘에 의해 축복을 받은 것처럼 보였다. 그러나 이 모든 것보다 더욱 깊은 변화는 국민들의 심리적, 영적 상태에서 나타났다. 과거 한국 사회를 분열시켰던 정치적 갈등은 이 초월적인 경험 앞에서 점점 부차적인 것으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보수와 진보, 청년과 노년, 부자와 서민 모두가 하나의 공통된 직관적 인식 속에서 연결되었는데 그것은 어떤 이념이나 이익이 아닌 자신들이 개인의 관심사를 뛰어넘는 거대한 흐름 속에 함께하고 있다는 자각이었다. 국제사회는 이 변화를 경이와 회의, 그리고 점점 커져가는 인식 속에서 지켜보고 있었다. 그들은 인류 현대사에서 유례없는 현상을 목도하고 있었고 단순히 부정하거나 설명하려 하기보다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내고자 한국으로 모여들었다. 다양한 학문 분야의 과학자들이 한반도에 집결했으며 그들의 초기 연구 결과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 기존 물리학, 심리학, 사회학의 기본 법칙들을 넘나드는 새로운 인간 능력의 출현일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었다. 이러한 대전환의 전조를 전했던 한국의 무당들은 이제 그 오랜 전통의 역사 속에서도 전례 없는 지점에 도달하게 되었다. 한때 현대사회의 주변부로 밀려났던 그들의 지식과 실천은 이제 기존 과학이 설명하지 못하는 현상들을 이해하기 위한 열쇠로 다시 주목받고 있었다. 그들은 학계 연구자들과 협력하기 시작했으며 이 과정은 고대의 지혜와 현대의 과학을 연결하는 다리를 놓음으로써 의식과 현실의 본질에 대한 인류의 이해를 혁신적으로 확장시킬 가능성을 품고 있었다. 이 변화의 경제적 파급 효과는 예측할 수 없던 방식으로 펼쳐지기 시작했다. 이미 기술 강국으로 인정받고 있던 대한민국은 단순한 기획력 향상이나 연구개발 투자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수준으로 혁신 역량이 증폭되었음을 발견했다. 수년간 해결되지 않았던 복잡한 기술적 난제를 두고 고심하던 엔지니어들은 마치 새로운 차원의 창의력 원천에 접속된 듯 갑작스럽고도 명확한 해법을 떠올리는 경험을 공유했다. 그들의 사고는 이제 기존의 논리적 사고 과정을 넘어선 어떤 직관적 통찰에 의해 이끌리고 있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 내부에만 국한되지 않았고 한반도를 세계와 연결하는 문화적, 경제적, 영적 네트워크를 따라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했다. 해외의 한인 커뮤니티들 역시 시공간의 경계를 넘어선 듯한 동기화된 체험을 보고하기 시작했다. 국제대학에 재학 중인 한국인 유학생들은 학습 능력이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향상되었음을 느꼈으며 해외에 있는 한국계 기업가들은 과거에는 해결할 수 없던 사업적 난관을 갑작스럽게 해결하는 혁신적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되었다. 이 집단적 체험을 통해 탄생한 것은 새로운 종교나 이념이 아니라 오히려 인류가 수천 년간 문명화 과정 속에서 잊고 지냈던 인간성의 확장된 형태였다. 한국인들은 이제 타인의 감정과 의도를 놀라울 정도로 선명하게 감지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거짓과 조작이 거의 불가능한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했다. 투명성과 진정성은 더 이상 외부 규제에 의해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작동하는 기본 원칙이 되었다. 초기에는 이 극적인 사건들을 자극적으로 보도하던 세계 언론도 시간이 흐르며 자신들이 단순한 일시적 기이현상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 진화의 새로운 시대를 목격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회의론자로 한국을 찾았던 기자들조차 귀국할 때는 자신도 모르게 새로운 가능성의 전도자가 되어 있었다. 그들은 이제 인간 경험의 한계를 스스로 다시 정의하게 만드는 이야기들을 품고 돌아갔으며 이는 그들 자신의 신념마저 뒤흔드는 체험이었다. 이제 그 변혁의 밤으로부터 몇 달이 흐른 지금 대한민국은 인류 전체가 직면한 불가능해 보이던 전 지구적 과제들 속에서 하나의 희망의 등대로 떠올랐다. 한국 국민들의 확장된 의식에서 비롯된 해결책들은 기후 변화에서부터 국제 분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문제에 새로운 통찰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는 영적 진화가 기존의 절대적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